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변을 반원 지름으로 하는, 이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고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리고, 그리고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또 그렸어요. 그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이것이 무엇과 같다고 했어요? 이 바로 색칠한 부분이 그렇죠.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똑같다고 했었죠. 이 색칠한 부분이 이 삼각형 넓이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밑변이 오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가 높이가 되겠죠. 일단 밑변의 길이 오 곱하기 높이인데 에이비 길이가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켜보면 에이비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이십오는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와 같으니까요. 에이비의 제곱은 이십오 이항에서 빼면 백사십사가 되고 에이비의 길이는요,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거니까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는 것이 네, 십이와 마이너스 십이가 있는데 마이너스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십이여서 여기 십이를 곱하면 약분되고 오, 육, 삼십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삼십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